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5월 1일 근로자의 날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을 짧게 짚어보면 미 증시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내일 대부분의 종목들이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이런 상승장일수록 우리는 반드시 수익을 챙기셔야겠죠. 자, 이렇게 대부분의 종목들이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 금감원에서 불공정 거래 관련해서 불법 거래가 된 종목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조사해서 제재를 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여러분들 확실한 근거가 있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셔야 됩니다. 상승장이라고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상승할 근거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선별해 왔습니다. 주말 특집으로 여러분들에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종목 딱두개 확실하게 상승할 걸로 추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방송 끝까지 보시고 종목 받아 가셔서 이번 주에 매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거저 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운이 좋으십니다 왜냐하면 언제나처럼 이번 주에도 제가 추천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이제 100만원 가지고. 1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사야 하는 수익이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추천 종목으로 모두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번 주 추천 종목 같은 경우 KTETS 매매 사인 드렸고 모두 수익 챙기셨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분들 2천만 원 가까운 수익 바로 챙기셨죠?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암호 그린텍 단타로서 제가 추천드렸고 하루 만에 13% 정도 수익 챙겨가셨죠. 전략대로 저점에서 잘 들어가셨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보내드린 매도 타이밍까지 잘 따라주셔서 이렇게 900만원 이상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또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광물주로 제가 강하게 추천드렸던 다이나믹 디자인 최대 80%까지 수익 완전 대박 나셨습니다. 자 해당 종목으로 계좌 손실 나신 거한 방에 복구하셨다고 이렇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 계신데 수익 실현 잘 하셨고 제가 보내드린 전략대로 안전하게 이렇게 큰 수익 4,500만원 수익 챙기셨습니다. 2차 전지 섹터 외에도 세력이 현재 매집 중이거나 세력이 매집 중이거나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은 보통 시장 시작 전 9시까지 제가 분석해서 단타 종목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제가 누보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50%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해당 종목 매매 못하신 분들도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수익 낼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자 나는 주식 초보이다. 그래서 좀 주식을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현재 계좌 복구가 좀 절실하고 원금 회복이 정말 정말 절실하시다 하시는 분들이나 주식을 하고 있는데 뜻대로 잘 되지 않아 좀 손실이 크다. 그래서 걱정이다. 이러신 분들이나 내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른다 이런 상황이 너무 속상하다 하시는 분들 또 추가적으로 현재 본업을 하면서 부담되지 않는 선으로 소액 정도 투자해서라도 조금씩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방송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도 뭐1학천금한 번에 10억 20억은 못 벌어도 하루에 100만원 정도는 수익 제가 챙겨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주식장만 뚫어져라 봐도 주식이 어려운 분들이나 본업을 하시면서도 남는 시간에 소액으로 투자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 시작 전에 딱 10분만 10분만 투자해서 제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가지 추천 종목 드리니까 반드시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현재 주식시장이 상승장보다는 하락장이 길고 상당히 혼란스러운 만큼 손실이 나, 수익이 절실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런 걱정 없이 꾸준히 수익 실현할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전반적인 시장을 짚어보면 현재 시장의 흐름은 2차 전지 섹터에서 전기차 섹터로 매수세가 현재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잠깐 주춤하는 듯 하였으나 2차 전지 파트와 전기차 파트는 여전히 강세라는 거죠. 시장이 상승했다, 하락했다, 너무나 혼란스럽습니다. 그래도 현재 전반적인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투자자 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줄 종목을 찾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상당히 운이 좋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제가 확실한 근거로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 분들 반드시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해당 종목으로 매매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산업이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며 그에 따라서 배터리 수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장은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 반면, 미국 정부가 기후 변화에 대응하려고 자동차 탄소 배출 기준을 강화시키고. 2032년까지 판매된 신차의 67%를 전기차로 대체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 전기차 보급 속도가 한층 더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북미 시장의 동향을 봐도 현재 계약된 공장만 보아도 다섯 곳이 넘고 그 규모가 100기가와트가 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2차 전지 배터리가 중국을 대신해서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라는 걸볼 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 북미의 IRA 법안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27만 톤의 양극재가 계약이 나아 다 것으로 예측되는 만큼 우리는 반드시 2차 전지 섹터에 주목을 해야 한다는 거죠. 전기차 시장은 향후 리포트만 봐도 북미 시장은 이렇게 급속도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매년 40% 이상 성장할 것으로 확인이 되는 만큼 향후 수주 물량까지 모두 보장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수 있죠. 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SK 이노베이션이 가지고 있는 SK온입니다. 정망이 확실한 기업이죠. 2차 전지 관련 배터리 관련 주이고 SK이노가 지분 100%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업이 대기업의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으며 제작 결함이 없는 유일한 기업이라는 거죠. 2차 전지 관련 사업에 큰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SK 그룹이 목숨을 걸고 만든 기업이 바로 오늘의 SK온이라는 겁니다. 후발 주자로 뛰어들었지만 현재 삼성을 뛰어넘었었고 연이어 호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차의 심장은 배터리이고 실제 배터리는 영업이익률의 40%를 육박하는 핵심 부품인 만큼 가격 경쟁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부품입니다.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 가장 먹거리가 많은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사업의 대장주가 바로 에코프로비엔과 에코프로인데 SK온이 에코프로비엔과 최대 규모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바로 캐나다의 양극재 공장 설립 계약을 했는데 규모를 보시면 현재 1조 원 규모의 계약이었고 이는 설립 이래 최대 규모라고 볼수 있죠. 하반기에 양산화가 돼서 물량들이 쏟아지면 곧바로 실적에 반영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큰 계약이 나와준 데는 당연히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2차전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원료와 배터리 관련 기술입니다. SKO는 포스코와 원료 확대 공급 MOU를 체결해 왔고 양극재 개발뿐만 아니라 공장을 설립해서 생산 계획까지 현재 마무리가 된 상태라는 거죠. 이처럼 원료가 확보되고 생산 라인이 구축이 되니까 이제 가공할 기술력이 중요한데 이 부분도 미국 최고 권위 발명상인 23년도 에디슨 어워즈에서 3원계 배터리를 구성한 원소 중 가장 비싼 코발트를 줄이고 니켈 비중을 높인 신기술 배터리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였고 해당 내용을 지금 인증을 받았다 라는 거죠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안정성까지 잡아버렸다 라는 걸알수 있습니다 이러한 호재들이 반영되니 국내 기업들 중 성장세가 두배 가까이 커졌고 현대차와 합작 법인을 계약을 체결했는데 연간 30에서 40기가 와트 규모로 국내 1위인 lg 에너지 솔루션을 제치고 더큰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처럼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전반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세계적인 성장세가 지속되는 만큼 SK온도 따라서 성장할 수밖에 없고 전기차 수요의 증가에 따라서 배터리 수요도 증가할 것이고 이는 매년 40% 이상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는 SK온에게 정말 강력한 호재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가장 중요한 정세인 리튬 가격이 대폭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SK온에게는 정말 큰 희소식이라는 거죠. 아무리 폭락해도 미국 보조금은 생산되는 배터리의 키로와트에 따라서 지급이 되기 때문입니다. 가격 폭락에 대해서 직격을 맞은 광물주들한테는 악재지만 배터리를 만드는 소재주에게는 오히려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자, 하지만 호재가 넘치는데도 주가는 박스권에 일부러 가둔 다음에 최대한 매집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세력들이 현재 주가를 관리하고 있고 상승은 아직 출발도 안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사거래를 연속으로 400만주 정도를 외국인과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쓸어 담고 있다 라는 거죠 조만간에 폭등이 나오고 매집이 끝났다 라는 신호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호재가 많아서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밖에 없는 sk 이노베이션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 하셔 가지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수익 챙기셔야 겠죠 현재 손실이 좀 크거나 계좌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SK SK이노베이션의 두 글자인 앞에 SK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장이 시작하기 전 아침 8시나 9시쯤에 세력의 움직임을 한번 분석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얼마에 매수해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 전략 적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이니까 여러분들 계좌 복구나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만 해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이렇게 80% 이상 4천만 원씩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다이나믹 디자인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매 사인 드렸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가지고 매매하신 분들 하루 만에 2천만 원 벌고 4천 5백만 원 이렇게 벌었습니다. 85% 수익이 하루 만에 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오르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려서 여러분들 제가 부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만큼 저는 자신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주식 시장이 상승하기도 하고 폭락하기도 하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 만큼 여러분들 수익이 아마 절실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현금 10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금 10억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제가 단돈 100만원 가지고 여러분들 6개월 만에 현금 10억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현금 10억 여러분들 눈에 반드시 담아 놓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어제 제가 추천드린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신 분들도 모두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이번 주만 해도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모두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아직까지도 제가 알려드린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무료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린 종목만 해도 지원엔 에너지 150% 수익, 하이드로 리튬 330% 수익, 탄 머터리얼 160% 수익, SBB텍 280% 수익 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달 제가 히든 종목으로는 에코 프로비엠을 추천드렸고 현재 수익률이 1,500%가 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는 게 제가 구독자 분들한테 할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이렇게 1,500% 이상의 수익 함께 챙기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세력이 매집 중이라고 제가 알려드렸던 레인보 로보틱스 1,200% 수익, EM 플러스 1,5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 세력이 매집하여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금방 이렇게 10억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신감 있게 6개월만에 여러분들한테 현금 10억을 벌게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프로젝트만 따라오면 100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6개월 만에 누구나 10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10억 달성하고 그 다음엔 여러분들 100억 달성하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세력이 매집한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오는 테마는 바로 2차전지 관련 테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세대 양극재 부분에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제가 발굴해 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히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모두 무료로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선물로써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번호 0 1 0 2 7 5 1 9 6 3 9번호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렇게 1,500% 상승하고 1,200% 상승하고 1,500% 상승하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여러분들도 함께 매매해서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하시면 한달 만에 1,500% 이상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세력이 종목을 끌어 올려 줄 거예요. 세력이 현재 2년 동안 해당 종목을 매집하고 악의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매집이 끝나면 앞으로 1500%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하시면 이제 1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1500만 원 여러분들 다시 투자하시면 이제 1억 5천이 되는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 6개월 만에 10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세력이 무려 2년 동안 매집 중인 1,500% 이상 상승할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 상단에 있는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급등이 나올 종목이고 여러분들은 당장 내일부터 수익 챙길 수가 있습니다. 1,000% 1,500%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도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냐면 해당 종목 윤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공격적인 투자 행보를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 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가 시작되었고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삼성과의 초대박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 종목이 상승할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렇게 150% 300% 160%, 280%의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반드시 이 종목 매매해서 6개월 만에 10억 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번 달 에코프로 비엠처럼 1500% 이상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1200% 상승 EM 플러스처럼 1500% 상승할 현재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위상단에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 숫자 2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작년에 저랑 함께 매매하셔서 100만원을 시작해서 한달 만에 1억 4천만원을 달성하신 분이에요. 자, 이런 분들만 해도 수천 명이 넘고 100억 이상 버셔 가지고 건물을 사신 분도 50분 이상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 갖고 시작해서 100억 벌고 건물주 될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 100만원 가지고도 금방 1억 만들고 1억 가지고도 금방 10억 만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도 10억 달성 이벤트 참여하셔서 6개월 만에 10억 벌어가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매매 하시면 됩니다 저점에서 매수해서 1500% 이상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세번 왔다라는 기회를 잡으신 거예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 드리고 10억 벌게 해 드린다는 거예요. 자, 이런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를 잡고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 2751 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 주시면 제가 인생의 기회 잡아서 여러분들이 무료로 100만원 가지고 6개월 만에 10억 만들 수 있도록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힘들게 찾은 세력 종목인 만큼 간절하신 분들만 참여하셔서 한달 만에 1억 벌고 6개월 만에 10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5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1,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여러분들도 잡아서 이렇게 10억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이 종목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인생의 세번 기회 잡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합니다. 위상단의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레인보 로보틱스처럼 1,200% 그리고 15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얼마에 사야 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10억 보시고 부자가 되시는 거예요. 자, 오늘만 해도 100분 정도가 저한테 숫자 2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이 어떤 건지 문자로 이렇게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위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숫자 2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문자 보내셔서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문자로 받아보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부자 될수 있습니다. 인생에 세번 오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반드시 매매하셔서 10억 벌고 부자 되셔야 됩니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수익률이죠. 지원엔 에너지. 하이드로 리튬 탐머터리얼 SBB 테크 역시 100에서 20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해당 종목들을 매매 못하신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히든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주 안에 300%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해당 종목을 얼마에 사야 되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300%에 가까운 수익률 한번 챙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751-9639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